안녕하세요. 저는 철저하게 절대적으로 하루 종일 도박에 지배되어 있었던 도박 중독자입니다. 제가 이 영상을 남기는 이유는 제 스스로가 도박 중독임을 인지하고 지난 십 년의 쓰레기 같은 삶을 정리하고자 함이며 추후 도박 중독이 생겼을 때 이를 다시 꺼내보고자 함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이일 단도박 사십팔 일차에는 평범한 일상이 내게 주는 힘이라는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. 도박 중독자들은 알 거예요. 과거 그 도박 시절, 어, 저 같은 경우에는 여자친구와 뭐 어딜 가든 뭐 운전을 하든 밥을 먹든 계속 핸드폰만 보고 몰래 도박을 하고 지인들에게 전화 계속해서 돈 빌리고 다녔습니다. 그러니까 여자친구와 같이 있어도 도박을 멈출 수가 없었어요. 그러니까 여자친구랑 뭐 밥을 먹을 때도 나 화장실 갔다 올게 하고 화장실에서 지인한테 전화해서 돈을 빌리고, 혹은 도박을 하고, 혹은 경기 결과를 몰래 몰래 계속 확인하고, 집에서도 그랬고 여자친구랑 같이 살고 있을 때도 저는 여자친구가 있었지만 도박에 더 진심이었어요. 여자친구보다. 정말로 여자친구는 많이 느꼈을 거예요. 내가 핸드폰을 왜 이렇게 자주 하냐, 그런 말까지 들었으니까요. 그러니까 정말로 도박했던 시절에는 핸드폰을 진짜 손에서 그냥 붙이고 다녔어요. 도박을 지금, 그래서 도박을 관둔 지금, 어, 그 누구보다 저는 만남에 집중하고, 여자친구랑 만나고 있을 때는 여자친구한테 진짜 집중하고, 어느 누구에게 뭐 전화 올까 막 전전긍긍하지 않고 돈 갚으라 막 이런 전화 오지 않아서 뭐 전전긍긍하지도 않고, 그냥 보통의 사람들과 이런 같은 삶을 사는 것에 진심으로 행복하고 지금 너무 좋아하고 있습니다. 진짜 오늘 그거를 되게 시-, 크게 느꼈던 게 뭐냐면, 어, 오늘 이렇게 날씨가 좋았, 오늘 되게 날씨가 좋았거든요. 춥지도 않고. 여자친구랑 오늘 점심을 서울에서 같이 먹고 손을 잡고 걷는 것 뿐인데, 단순히 그냥 이 화창한 날 함께 그냥 서울 거리를 걷고 있을 뿐인데 그게 너무 행복하더라고요. 어느 누구한테도 빚 독촉 전화도 안 와. 혹은 뭐 내가 도박으로 스트레스를 받고 있지도 않아. 그냥 여자친구와의 만남 자체가 어느 순간 너무 행복하더라고요. 오늘 그냥 같이 그냥 손잡고 밥 먹고 걸을 뿐인데도 그게 너무 행복하더라고요.
그러니까 정말 누군가에게 뭐 돈 때문에 압박받지 않고 빚 때문에 하, 다음 달 빚 어떡하지 이렇게 전전긍긍하지 않고, 제가 빚을 안 갚는다는 게 아니에요. 제 수준에 맞게 지금 현재 빚을 갚고 있고요. 제가 제 능력에 못 맞는 지금 빚을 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빚 때문에 뭐 전전긍긍하지도 않고, 제가 지금 사랑하는 사람, 여자친구, 그리고 뭐 부모님과 함께 있는 것만으로도, 제가 그리고 축구를 되게 좋아하는데 좋아하는 축구를 진짜 마음 편히 마음껏 편하게 할 수 있다는 그 사실만으로도 이 평범한 일상이 십 년 만에 이 평범한 일상이 나에게 준 선물은 제가 인생을 살면서 느꼈던 가장 큰 행복인 것 같아요. 도박 중독자 분들은 이런 행복을 많이 느끼실 거예요. 그런 보통의 삶이 어떤 건지, 이런 평범한 삶이 어떤 의미로 다가오는지. 정말 전화도 안 오고, 돈 갚으라는 전화도 안 오고, 그리고 내가 도박으로 스트레스를 받지도 않고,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정말로 오랜만에 그런 게 오니까 그냥 보통의 사람들이랑 똑같은 삶을 살고 있고 그런 느낌이 나니까 너무 행복하더라고요. 오늘 어느 날 문득, 아, 이게 이 나한테 주는 이 단도하는 하면서 얻게 되는 게 정말 크구나, 오늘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. 여러분들도 한번 이 평범한 일상이 가져다주는 이 힘에 대해서 느껴봤으면 좋겠어요. 저는 정말 절실하게 느끼고 있거든요. 제가 도박을 하는 이유를 찾지 않게 되는 이유 중에 하나예요. 제가 도박을 찾지 않게 되는 가장 큰 이유가 이런 평범한 일상이 저에게 주는 힘이 도박을 할 때보다 더, 더 행복해요. 진짜로. 그러니까 그런 거를 좀, 좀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. 그러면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